국산 사 등급 천칠백 미터 경주 팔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천괴성 좋은 출발을 보였고 외곽에 팔 번 위너 마운틴과 십이 번 매니 스마트 두 마리가 앞선을 장악합니다. 팔 번 위너 마운틴과 일 번 천괴성 두 마리가 먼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. 십이 번 매니 스마트가 삼 위권 자리를 잡았고 이 번 역대 최고와 육 번 큐피드 데이트가 사, 오 위로, 뒷선에는 삼 번 메인 이벤트와 오 번 대승 비법이 중하위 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일 번 천괴성이 일마신차 벌리면서 선두에 나서 있습니다. 선행에 나서는 일 번 천괴성과 팔 번 위너 마운틴, 일 번, 팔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십이 번 매니 스마트는 안쪽 자리를 잡고 삼 위로, 육 번 큐피드 데이트가 사 위로, 이 번 역대 최고가 오 위입니다. 말들의 거리차 크지 않습니다. 다섯 마리의 선두그룹 말들 육 번 큐피드 데이트가 어느새 삼 위까지 이 위까지 노려보면서 거리차를 좁혀내고 있고 뒷선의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삼 번 메인 이벤트와 오 번 대승비법, 안쪽에는 사 번 정상만세, 십 번 천년의 비와 외곽의 칠 번 룰즈 이천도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일 번 천괴성과 뒷선의 말들 거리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일 번 천괴성 사분의 삼 마신차 우세를 지킵니다. 일 번 천괴성 선두에 팔 번 위너 마운틴 여전히 이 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십이 번 매니 스마트도 안쪽에서 삼 위 자리 여전히 유지하는 가운데 육 번 큐피드 데이트와의 격차를 좁혀내는 오 번 대승비법, 외곽의 칠 번 룰즈 이천도 속속 순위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눈앞에 두는 시점입니다. 일 번 천괴성 여전히 선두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천괴성 선두에 팔 번 위너 마운틴과 안쪽에 십이 번 매니 스마트가 힘을 냅니다. 일 번 천괴성 삼 연승을 저지하는 십이 번 매니 스마트가 위협합니다. 십이 번 매니 스마트와 가장 안쪽 사 번 정상만세도 힘을 냅니다. 그러나 일 번 천괴성 아직까지 선두 유지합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사 번 정상만세와 뒷선의 육 번 큐피드 데이트, 외곽에는 십일 번 무더입니다. 그러나 일 번 천괴성 삼 연승을 향해, 그러나 사 번 정상만세가 안쪽에서 만만치 않습니다. 일 번, 사 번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육 번 큐피드 데이트도 여기에 가세합니다. 일 번 천괴성 결국 다른 말들의 추격을 뿌리치고 삼 연승에 성공하는 듯 보였습니다. 일 번 천괴성 이번 경주 다른 말들의 추격.